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먼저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을 이어가면 좋겠는데요. 성경으로 읽으시거나 영상 설명에 올려드린 본문을 읽으시면 됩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성경을 읽은 후에 다시 묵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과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예수님의 세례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떠올리는 장면들이 있는데 여기에는 그런 부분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하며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 요한이 세례 베풀기를 주저하면 예수님이 괜찮다, 내가 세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진다 라고 세례를 받는 장면, 이런 장면들은 누가복음에 나오지 않습니다. 다 다른 복음서에 등장하는 것들이에요. 이 본문 비교의 표를 보시면 이해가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 같은 모습으로 강림하셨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셨다는 것. 다른 복음서에서도 공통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선언하시는 장면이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공생애를 삼십 세에 시작하셨다라고 기록하며 예수님의 족보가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면서 또 새로운 삶의 결단들을 가져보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음성이 들렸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고대 문명들에서 왕이 신의 아들이라거나 신의 현신, 즉 신이 사람으로 나타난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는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낯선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은 왕이 아니셨다는 거죠. 거대한 제국을 다스리는 황제도 아니고 종교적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간 사람도 아닌데 신이 자기의 아들이라고 하고 예수님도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이런 모습은 분명 낯선 모습이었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복음서는 예수님이 세상에 공생애를 시작하는 세례의 순간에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를 아들로 선언하신다고 모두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단순하게 공생애 동안 훌륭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분임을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예수님의 족보가 특이한 것은 보통의 족보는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족보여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런 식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반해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에게서 거꾸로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고 요셉의 위는 헬리고 그 위는 누구고 또 그 위는 그 위는 그렇게 거꾸로 올라가다 보니 끝절에는 아담이 나오고 하나님에게까지 나아갑니다. 보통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족보와 다르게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이 족보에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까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보통 족보는 사람이 자기의 자녀를 낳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 낳은 누구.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는 그가 어디에서부터 왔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예수님은 요셉에게서, 요셉은 헬리에게서, 그리고 아담에게서, 아담은 하나님에게서부터 온 겁니다. 이 족보에 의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틀림없지요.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됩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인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나왔고 예수님도 나왔고, 그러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도 완전히 틀린 말처럼 들리지는 않았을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누가가 예수님의 신성을 의심한다거나 예수님이 우리와 다를 바 없는 똑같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죠. 단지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여주고 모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설명하는 한 방법일 수도 있었겠다 생각해 본 겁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셨고 하나님과 하나이셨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하나로 연합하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믿음으로부터 구원의 놀랍고 신비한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는 나중에 누가복음을 계속 살펴보면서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기억하자는 겁니다. 예수님은 본질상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과 그 속성이 같고 하나님과 하나이셨던 분입니다. 그분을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부르는 이유이지요. 그런데 성경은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로마서에도 보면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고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독생자이신 예수님과는 성격이 조금 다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먼저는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삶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면서 갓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아버지를 사랑하는지, 어떻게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지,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 아들 예수는 어떻게 행하는지를 보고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아들로 살아가는 우리가 택해야 하는 삶의 방식이 아니겠습니까? 또 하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갈 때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옆 사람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와는 생각이 다르고 살아가는 방식은 달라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비난과 정죄를 멈추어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며 하나 되기 위해 힘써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모두 같은 생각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같은 마음을 품는 것도 아닙니다. 모두 다 다르죠. 그러나 동일한 것 한 가지가 바로 모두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연합해서 사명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보여주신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순종을 닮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떻게 십자가를 지기까지 순종했을까? 어떻게 모욕과 조롱의 삶을 견디셨을까 생각해보면 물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길 원하시고 그분에게 사랑이 충만하셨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또 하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아들이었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내가 내 의지로 견디고 내 계획으로 섬기는 것은 한계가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내 아버지가 원하시는 일을 위해 동참하고 합력하고 순종하는 기쁨을 회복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말씀을 통해 무엇을 느끼고 또 무엇을 결단하셨는지요? 오늘 그것을 실천하고 결단한 대로 살아가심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